러시아의 전쟁이 아닌가 싶습니다. 벌써 횟수로 삼 년째 들어들고 있는데 최근에 이 북한군의 개입과 서방 국가들의 도움 등으로 인해서 이 전쟁이 이제는 세계 삼 차 대전으로 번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에 이 긴급 연설 형식으로 우크라이나의 위협을 용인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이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 대한 특별 작전을 선언합니다. 이번 군사 행동이 친러시아 반군 점령지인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주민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 하면서 이 우크라이나 점령 계획은 전혀 없다라고 강조를 했지만 그 말과 다르게 우크라이나 수도 등 곳곳에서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이 빈번하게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푸틴은 누구든 우크라이나 이 사건에 개입을 하게 된다면 즉각 보복할 것이다라고 서방 국가에 경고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몇 시간 이내에 이 우크라이나 수도를 함락시킬 수 있다라고 그렇게 자신을 했습니다. 이들의 군사력을 비교해 보자라면 이 러시아 정규군과 이 예비군은 구십만과 이백만 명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이십만 명과 구십만입니다. 전투기는 천오백여 대와 백여 대로 차이가 매우 큽니다. 이 외에도 이 공격 헬기와 탱크, 장갑차 등 모든 분야에서 세 배 또는 열 배까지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직 우크라이나의 수도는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러시아 군인들이 우크라이나 군인들에게 맥을 못 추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전 세계 군사력 이 위인 러시아가 군사력 십오 위인 우크라이나에게 쉽게 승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처럼 힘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싸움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입니다. 블레셋 군대와 이스라엘 군대가 이 엘라 골짜기 하나를 사이에 두고서 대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마치 풍전등화도 같습니다. 이 전쟁의 총수인 이스라엘 왕 사울은 이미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입니다. 주님께 버림받은 왕이 이끄는 전쟁이니까 승리할 길이 없어 이스라엘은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스라엘은 모두가 다 자불안석입니다. 내적으로는 주님께 버림받은 사울 때문이며 또 외적으로는 적장 골리앗 때문입니다.
골리앗의 키가 무려 삼 미터나 육박하는 기골이 장대한 자였습니다. 노투구, 또 오십오 킬로그램이나 되는 놋 갑옷, 또 놋 각반, 놋 단창으로 완전 무장한 자입니다. 육안으로 바라볼 때 누구도 감히 이 골리앗을 대적할 만한 사람은 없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이 불안에 떨고 있는 것은 이 골리앗의 모욕적인 언사 때문입니다. 그는 이 일대일 결투를 제안하면서 이스라엘 군사들의 사기를 꺾고 있습니다. 더욱이 골리앗은 여호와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적장의 모욕, 모욕에 대해서 사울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놀라고 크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사울을 대신할 인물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인해서 전장에 나갔던 세 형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윗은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그 골리앗을 보게 됩니다. 또한 다윗은 골리앗이 두려워 도망치는 이스라엘 군사들을 보게 됩니다. 베들레헴 목동 다윗은 이 장면을 보고 크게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할례 없는 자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할례 없는 이방인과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 이 두 마디 때문에 분노를 하고 골리앗과 싸울 것을 결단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싸움이 골리앗과 이 자기 자신의 싸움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골리앗과 자신을 그렇게 견져볼 때 자신이 너무나도 연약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장대한 체구와 완벽하게 무장한 이 골리앗과 비교해 본다면 턱없이 자신은 약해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약한 자신들이 이 강한 골리앗에게 지는 것이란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여기면서 두려워하고 도망치고 있습니다. 상황을 잘못 인식하게 된다면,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한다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항상 두려워 떨어야만 되는 것이고 남과 비교하면서 열등감에 시달려야 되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놀라고 두려워하며 도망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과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 골리앗의 싸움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이 골리앗이 강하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당해낼 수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승리, 이 골리앗의 패배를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다윗의 믿음을 보고 배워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군대가 그렇게 두려워 떨었던 블레셋의 용장 이 골리앗을 물리쳤던 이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사용한 그 무기는 무엇이었는지, 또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세상 가운데 어떠한 무기를 쥐고 살아가야 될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다윗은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싸웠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다윗의 용기에 이 반신반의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입에서 입으로 이 점점 전해져서 사울에게까지 들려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이 블레셋에게 참패할 위기에 있었고 또 그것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처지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골리앗을 대적할 만한 용기 있는 사람도 없어서 그저 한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다윗이 골리앗을 대적할 만한 기백을 가지고 능히 싸우겠다는 소식을 사울이 듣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아직 어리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지만 지금으로서는 이 골리앗과 싸울, 싸울 의사조차 없는 사람들만 있었기 때문에 다윗의 그 요청을 들어주게 됩니다. 다만 이 어린 다윗을 골리앗에게 내보내기 전에 사울은 다윗을 무장시키기로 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기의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려 했습니다. 아마도 사울은 이 어린 다윗을 대적자에게 보내는 것이 도리에 맞지 않는 것이다라고 생각해서 이 골리앗에게 맞게 그 다윗을 무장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 다윗은 사울이 하사한 이 갑옷과 노투구를 입어보았지만 이 자신에게 너무나도 거추장스럽고 몸에 맞지 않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은 사울이 하사한 이 갑옷과 투구를 과감하게 벗어버립니다. 다윗은 사울의 방식을 흉내내지도 않았고 사울의 방식을 거부하고 오직 다윗의 방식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세상적인 방법들이 어색하고 거추장스러웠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 있어서 이 왕이 하사한 갑옷과 투구는 개인에게 있어서 매우 큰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세상적인 가치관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영광을 얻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사울의 방식과 다른 다윗의 방식대로 이 골리앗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모습이 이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의 초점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아지는데 우리의 삶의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예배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위해 살아갈 것을 다짐하고 결심을 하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데 간혹 우리들에게도 세상적인 유혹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은근한 이 세상적 유혹으로 다가와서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이름은 없고 오직 세상의 방식이 우리의 삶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의 위한 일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아닌 나를 위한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리스도인의 그 정체성을 잃어버린 모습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 백성다운 모습이 아닌 세상 사람들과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에게서 사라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그 도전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로 전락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예전에 국민일보에서 이러한 광고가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들 오이가 엄마에게 헐레벌떡 뛰어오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 엄마, 엄마, 나 오이 맞지? 그런데 무슨 일인지 엄마가 어떠한 대답을 하자 이 아이가 좌절을 하면서 집을 나가버립니다. 어떠한 대답이었냐면 이 아들이 엄마한테 달려와서 엄마, 엄마, 나 오이 맞지? 하니까 엄마가 당근을 보여주면서 당근이지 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오이가 이 당근이란 말에 듣고서 충격을 받고서 그만 집을 나가버리고 만 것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은 오이인 줄 알았는데 엄마가 당근이란 말에 충격을 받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은 사울이 하사한 갑옷과 투구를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사자와 곰과의 싸움에서 그 승리했던 경험을 통해서 자기, 얻었던 자기만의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사울의 갑옷과 투구를 받고 나갔더라면 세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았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동경을 받게 되었을 거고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아서 우쭐댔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저 골리앗을 무찌르는 것에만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이 사울의 갑옷과 투구를 벗어버리고 자신의 방식대로 나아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세상적인 방법들이 어색하고 거추장스럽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신들의 시선은 오직 하나님께만 향해져 있기 때문에 세상의 방법들이, 세상의 유혹들이 오히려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성도들로서, 참된 그리스도인들로서 그 정체성을 잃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이 세상의 도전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자신에게 가장 익숙한 무기로 싸웠습니다. 사십 절 말씀입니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이제 다윗은 자신이 평소에 양떼를 돌볼 때 사용했던 물매와 조약돌 다섯 개를 취합니다. 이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바라볼 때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무기입니다. 전쟁터에 이 조약돌과 물매를 들고 나아간다면 많은 사람들이 비웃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모습은 바로 이러했습니다. 그는 갑옷도 없는 평범한 목동의 옷차림도 옷차림이었고 무기도 없이 물매와 조약돌 몇 개를 들고 그렇게 골리앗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비록 골리앗 앞에서 최고의 장수들이 갖고 있는 엄청난 무기를 들고 있는 저 골리앗 앞에서 자기는 비록 보잘것없지만 이렇게 볼품없는 물매와 조약돌을 들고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면 지금까지 자신을 곰과 사자들 사이에서도 승리하셨게, 승리하게 하셨던 것처럼 이번 전투에서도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러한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이러한 믿음이 일시적이고 감성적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실력을 갖춘 믿음이었고 체험적 신앙에서 오는 믿음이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양 새끼를 훔쳐간 사자와 그 곰의 입에서 새끼를 빼앗아 왔고 물매를 던져 야수들의 침략을 막아왔습니다. 다윗은 십여 년 동안 매일같이 곰과 사자를 방어하려고 물매를 던지고 그 명중도를 높이기 위해서 열심으로 훈련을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열심과 함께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인해서 수많은 맹수들 사이에서 자신들의 양을 지키고 보호했던 그 체험들을 통해서 그렇게 다윗은 골리앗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물매에 있어서 최고수였고 또 그 전문성을 통해서 어떠한 맹수와도 거대한 골리앗 앞에서도 담대하게 싸울 수 있는 최상의 전문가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떠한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되려면은 피나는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자신의 양들을 생명을 걸고 지키기 위해서 엄청난 훈련과 연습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의 도전 가운데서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해야 될 무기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읽고 자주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서 엄청난 노력을 했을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익숙해질 정도로 훈련을 받을 때 우리 앞에 나타나는 거대한 세상의 도전은 우리가 넘지 못할 벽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확신이 되는, 하나님이 도우심이 믿어 의심치 않는 그러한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의 대단한 축구선수가 매번 경기를 하면서 엄청난 기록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바로 이 손흥민이라는 선수입니다. 현재 국가대표 A매치 기록이 백삼십일 경기로 전체 순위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일 위는 차범근 감독과 홍명보 감독이 세운 기록인데 백삼십육 경기입니다. 다섯 경기 차이밖에 나지 않아서 얼마 지나지 않는다면 이 손흥민 선수가 A매치 가장 많은 선수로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게다가 최근 월드컵 아시아 지역에서 골을 넣어서 이 차범근 감독 오십팔 골에 이어서 현재 오십일 골로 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일 위와 일곱 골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조만간 넘어설 것이다라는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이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많은 경기를 뛸 수 있었던 이유, 또 그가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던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손흥민 선수는 지금 세계에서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정상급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최정상급 리그에서 활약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릴 때부터 자신만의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양발을 자유자재로 슈팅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본래 오른발잡이입니다. 그런데 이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기 위해서 하루에 오른발로 오백 번, 왼발로 오백 번, 총 천 번의 슈팅을 연습했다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은 자신들의 양을 지키기 위해서 물매를 매일같이 연습하고 훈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매의 최고의 전문가가 되었고 또 그 무기를 통해서 오늘 골리앗 앞에까지 설 수 있는 담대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우리들의 무기인 하나님의 말씀이 이처럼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자유자재로 툭툭 튀어나올 정도로 열심으로 훈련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서 이 세상에 어떠한 유혹과 도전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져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어 의심치 않을 때 우리는 세상의 어떠한 도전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승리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 세상의 어떠한 도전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로 삼아 승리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고 배우기를 힘쓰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웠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작고 작은 다윗은 이제 골리앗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거대한 덩치와 그 당시 최첨단 무기로 장착되어져 있었던 골리앗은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강한 상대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전혀 겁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눈을 들어서 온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며 또 다스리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이 던진 그 물맷돌 한 방에 거대한 골리앗이 그대로 쓰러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한 것이라고는 평소에 자신들의 양을 맹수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던져왔던 그 물맷돌을 던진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 돌이 빗나가게 된다면 다윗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설령 빗나가지 않더라도 수많은 보호 장비를 두르고 있었던 그 골리앗의 이마에 명중하기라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어려운 싸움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지키기 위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나아갔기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주셨던 것입니다. 다윗은 인간의 지혜나 지식 그리고 재능으로 대적을 이길 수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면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어떠한 무기보다도 하나님의 이름을 자신의 무기로 삼고 골리앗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상이라는 걸리한 이 골리앗 앞에 두려워 떨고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붙들고 믿음으로 담대히 싸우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시, 함께 하신다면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입술로 많이 고백을 하지만 실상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섭리대로 일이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되고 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셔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역시 하나님의 의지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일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늦게 깨닫고 맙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모습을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우리들은 어떠한 모습을 깨달아야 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그 보이는 세상의 흐름대로 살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가장 큰 무기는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인 것입니다. 제가 가끔 가다가 저희 동기 목사님들의 설교를 영상으로 한번 보게 되는데 저희 동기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이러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두 가지 직업이 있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내 생각을 이 남의 머릿속에 넣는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남어, 남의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내 주머니에 넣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일이 어떤 일이냐 하니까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 지식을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선생님. 그리고 두 번째는 사장님이라는 겁니다. 내 돈을 남의 돈에 그 남의 돈을 내 주머니에 넣는 것. 그런데 이 글을 보면서 어떤 사람이 인터넷에 이러한 글을 덧붙였습니다. 두 가지 일을 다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마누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첫 번째로 선생님 말을 듣고 싶지 않는다라는 것은 공부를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 이 사장님 말을 듣고 싶지 않는다라는 것은 돈을 벌지 않겠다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 마누라의 말을 듣고 싶지 않는다는 것은 그냥 살고 싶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님께서 다시 한 번 더 말을 덧붙이시기를 어, 이 모든 것을 만드신 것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국 구원받고 싶지 않겠다라는 뜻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방법을 바라보았을 때 가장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가장 완벽하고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시겠습니까? 투구를 쓰고 갑옷을 입고 단창을 차고 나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들고 나아간다면 불가능이 가능해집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놀라운 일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면 골리앗이 다윗 앞에 쓰러지는 신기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인생을 살아가는 승리자가 되기를 바라가고 계십니다. 구원을 얻고 복을, 복을 누리며 행복한 생활을 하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바라건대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손에 쥐고 있는 무기가 세상적인 가치관이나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라면 우리가 이 세상을 감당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감당 못하는 믿음의 군사들로 쓰임받을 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어떻게 보면은 상대가 되지 않는 싸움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을 상대로 승리하게 됩니다. 오늘 다윗이 취한 무기를 통해서 골리앗과도 같은 이 세상과 영적 전쟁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취해야 될 무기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지금껏 자랑으로 여겨왔던 그러한 것들은 골리앗이 무너지는 것처럼 일순간에 무너져버리거나 사라져버릴 것들입니다. 그러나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연약해 보이지만 다윗이 취해왔던 그 믿음과 하나님의 이름은 영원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승리를 안겨다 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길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영적 전쟁 가운데서 무엇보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수많은 영적 전쟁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능히 이길 무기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기에 힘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